벽타는 산타의 선물 주머니.
크리스마스 전날 밤 아이들에게 선물을 전달하기 위해 이리저리 벽을 타고 다니는 산타의 선물 주머니를 열어본다면 내가 원하는 선물이 가득 담겨 있을까요? 하하하.
준비물은 다음과 같습니다. 벽타는 산타 도안 한 장과 선물 주머니 도안 2장 이상, 채색 도구, 가위, 풀, 도화지 한 장. 자, 그럼 만들기를 시작해볼까요?
벽타는 산타 도안 한 장과 선물 주머니 도안 두 장을 준비합니다. 벽타는 산타 도안에 채색 도구로 색칠합니다. 이때 선물 주머니 붙이는 곳은 색칠하지 않아요. 검정 테두리를 남기고 가위로 자릅니다. 선물 주머니 위에 붙일 도안을 채워봅시다. 내가 갖고 싶은 선물 또는 이루고 싶은 소원을 간단한 그림과 글로 표현합니다.
적어도 선물이 4개가 되도록 해요.
채색 도구로 꾸미기까지 완료했으면 검정 테두리를 남기고 자릅니다. 도안의 표시는 되어 있지 않지만 자른 도안을 세로로 반으로 접습니다. 그림과 글이 없는 뒷면끼리 서로 연결되도록 풀로 붙여줍니다. 똑같이 반복합니다.
다 붙이고 나서 테두리를 가위로 잘라줘도 깔끔해요.
첫 번째 소원과 마지막 소원의 양쪽 뒷면에 풀칠하여 벽타는 산타 도안에 붙여줍니다. 산타가 어떤 벽을 타면 좋을지 상상하며 도화지 위에 건물을 그립니다.
건물 전체를 표현하기보다는 건물의 윗부분 위주로 표현해요.
산타 도안 뒷면에 풀칠하여 도화지의 건물 그림 위에 붙입니다. 짜잔, 작품 완성! 도화지에 그림을 그리지 않고 교실 곳곳에 산타를 매달아도 좋습니다. 교실에 산타를 붙이고 싶을 때는 산타의 주먹 부분을 살짝 접어서 풀이나 테이프로 고정합니다.
호호호, 우리 반 친구들은 어떤 선물 혹은 어떤 소원을 이루고 싶나요? 함께 감상하며 이야기해 봅시다. 모두 원하는 선물, 소원이 이루어지기를 바라며.
Merry Christmas.